와, BTS!
어.
슈가 나왔어?
어. 노라 슈키 오빠 찾아봐.
다이아몬드 많은 거.
다이아몬드 많은 거.
소원을 들어주세요.
소원을 들어주세요. <laughs> 갑자기 소원을 들어주세요. 왜 나와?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소원을 들어주세요.
소원을 들어주세요. 노라 슈키야.
그래!
슈키, 슈키, 슈키. 아, 야, 드디어 7명이다. 아, 진짜.
어, 옆에.
어.
가운데 슈키 있어.
어, 맞아. 헉? 누구야?
슈키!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아, 이뻐. <laughs> 아, 이뻐.
엄마 슈키 어딨노?
맨 오른쪽에.
고래다!
응.
엄마, 누구야?
어. 진짜 슈키 오빠야.
슈키, 슈키 뽀뽀.
어, 이번엔 눈사람 아니고.
엄마, 봐봐, 그 노래 같아.
<laughs> 어?
그 노래 같은데?
진짜, 진짜 슈키 오빠.
좋아, 노리.
에휴. 오빠한테 가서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해. 가서 해봐. 하이파이브. 해봐. <laughs> 늦었어.
엄청 보고 싶었는데.
엄청 보고 싶었어.
시상식 7명이 모였는데 한번 인사 한번 시원하게 드리고 말씀드릴게요.
네.
둘, 셋, 봐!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네.
아미 여러분 보고 있죠?
<laughs> 네.
아, 저희가 이렇게 다시 한번 정말 새해부터 너무 이렇게 좋은 시상 주셔서 너무 큰 상을 받게 됐습니다.
너무 좋아.
시상식에서 정말 굉장히 멋이
네.
야, 슈키 오빠야.
작년에 이제 코로나19로 음악 산업과 공연 산업 자체가 다 되게 침체되어 있었는데 그 와중에 이제 저희 앨범을 굉장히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슈키! 머리 빠빠이고 할 거야?
특히 올 한 해는 코로나19가 지정이 되어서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가 앨범 활동을 했지만 정옥으로 이제 콘서트는 하지 못했는데 이제 저희가 세븐 앨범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빠빠이고 할 거야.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아미 여러분들 보고 계신가요?
슈키! 슈키! 슈키!
여러분 덕분에 큰 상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맞아, 이 슈키.
네, 태형 씨 말씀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자, 되는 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네, 그 잊혀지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슈가입니다.
<laughs>